아니, 도착하자마자 이거 진심인가? 이거 아파트를 다 이렇게 하겠다고요? 어, 화려함의 극치를 추구하는 나라답달까. 공항이 인천공항보다 좋아요. 입국 심사부터 일본인이냐고 Japan? 그러길래 코리아라고 했죠. 근데 여기 사람들은 중국이랑 일본밖에 몰라요, 그냥. 귀여워. 그림이 엄청 많네. 오늘이 삼십사 도에서 사십오 도까지 올라오거든요. 내리자마자 와, 덥다. 근데 내리쬐는 더운 게 아니라 진짜 찜질방에 들어간 듯한 더움. 바라봐. 수평선이 안 보여.
Uh, how many persons will stay?
Just me.
Just you.
Yep.
You can just have a seat for a while. I
내 예약을 찾을 수 없다는데?
one thirty-five for the breakfast and dinner.
Thank you. Thank you. 십이 층. 나쁘진 않아. 나쁘지 않고 방도 깔끔한데. 음, river view네요, river view. 근데 진짜 신기하잖아요. 하늘이 없는 것 같아요, 진짜. 하늘이 아니라 천장 같아요. 이 방은 강도 보이고 너무 좋은데 담배 냄새가 너무 많이 나요. 그리고 이 벽에 막 담배 자국이 있어. 뭐야? 저거, 저거. 그래서 방을 바꿔달라 했더니 다행히 transfer 가능하다고 합니다. 룸 바꿨다! 근데 더 좋아졌어요. 강이 더 가까워졌어. 그리고 수영장 view. 이건 뭔지 모르겠다, 진짜. 이거 뭐야? 아저씨 왔다. Deliveroo 아저씨 왔다. 배달만 오만 원어치를 시켰습니다. Hi. It's hot outside. 사진은 이렇게 이렇게 크지 않았잖아요. 수저 안 보냈어. 수저 어디 갔어? Hi, good morning. This is room ten fifty. Could you send me cutleries, please, like fork and knife? Oh, sorry. It's zero. Oh, sorry. I thought it's um eight A. Sorry, I'm very sorry about that. Okay, thank you very much. Sorry about that. 리셉션 번호가 잘 안 나와 있어서 helpline으로 했더니 그게 emergency였다고? 아유, 아 여긴 아 여기 썼네. 이걸 못 보고 이거를. 친구는 Arabic 샐러드, 소시지 오믈렛이고요. 얘는 중동 전통 음식인 마나키시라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런 중동식 피자래요. 여기에는 치즈랑 자타라는 향신료가 올라가 있어요. 자타는 뭔가 살짝 커리 향이 나는 그런 향신료. 그리고 요거는 디저트로 시킨 건데 한국에서 유행했던 그 쿠니파 있죠? 피스타치오 올라 치즈 꿀구이 쿠니파를 이렇게 줬습니다. 이건 뿌려 먹으라고 설탕 시럽을 줬고요. 어머, 지금 삼십 시간 동안 거의 세 시간 잤거든. 꼴이 말이 아니야. 오믈렛 먼저. 아우 짜! 샐러드도 국물 가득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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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 아우 짜! 그리고 이건 마나키시. 뭔가 자꾸 먹게 되는 빵맛? 짭짤해요. view가 너무 멋있죠? 수영장 가려고요. 음, 진짜 아랍이다. Say hi.
데이를 시켰는데 이게 팔천 원. 나쁘지 않죠? 더운 나라가 잘 맞나 봐요. 사십 도인데 수영장에 들어가니까 하나도 안 춥고 너무 좋다. 원래 저녁을 다섯 시쯤에 먹는데 오늘 디너 뷔페는 일곱 시부터래요. 근데 딱 맞게 배고픔. 아! 가봅시다. 근데 이거 입고 보니까 상의 그린, 가방 그린, 양말 그린, 신발 그린. <laughs> 여기는 노보텔 아부다비 게, 노보텔 게이트 아부다비 호텔입니다. 사성급인데도 생각보다 시설이 너무 좋아. 오, 디너 뷔페인데 퀄리티가 와. 식판은 이렇게 가져왔는데요. 레스토랑에 여자가 저밖에 없어요. 짠! 밖에도 나가보려고. 더워! 정말 뜨거운 건식 사우나스러운 느낌. 예쁜데? 오늘 생각보다 너무 재밌었어요. 항상 들고 다니는 나만의 트래블 키트. 클렌징 폼, 토너, 앰플, 크림 그리고 요거는 립밤. 얘는 록시땅에서 선물 받은 미니 핸드크림. 안구건조증이 있어서 인공눈물까지 꼭 챙겨 다녀요. 아부다비가 사십이 도라서 걱정 많이 했는데 생각보다 막 엄청 덥진 않고 습하지 않아요. 보니까 습도가 육십 퍼센트더라고요. 그러니까 한국보다는 습도가 덜 하면서 더 그냥 더 뜨겁기만 한? 그래서 건식 사우나에 있는 느낌이에요. 뭔가. 그리고 내가 아까 배달을 시켜 먹었잖아요. 근데 그 배달 음식 가지고 호텔 뷔페 저녁보다 싼 거 알아요? 그렇게 해서 오만 원 나왔는데 호텔 저녁 뷔페랑 조식 뷔페 추가하니까 그게 총 오만 원이 나오더라고요. 근데 아까 뷔페 퀄리티 너무 좋지 않았어요? 나 내일 또 신청할까 했는데 메뉴가 바뀐다네? 그럼 오히려 좋지. 아, 비행기 오랜만에 비행기 타니까 여기 뭐 트러블 나고 있어. 그리고 이거는 헤브블루 신상 미스트거든요. 프로액토 나무 워터 미스트. 나 라벤더를 진짜 좋아하잖아요. 어느 정도냐면은 저는 헤어 오일도 라벤더 쓰고요. 얘도 라벤더라서 받아온 거고요. 근데 여기도 라벤더가 들어있대. 제가 얘네를 세트로 들고 다니는 이유가 친구도 오십 밀리리터거든요. 근데 기내는 백 밀리리터까지 반입이 되잖아요. 얘네를 당연히 백 밀리리터가 안 되고, 그래서 얘를 그 비닐봉지에 담으면 딱 들어가요. 그래서 이거를 비행기 갖고 탈 수가 있어요. 예상치 못한 장점이 있었어요. 추위를 진짜 많이 타서 영국에선 사계절 내내 전기장판을 안 빼요. 밖에 나와서 수건을 몸에 두르니까 수건이 스팀 타올이 돼 있는 거 너무 더워서. 그런데 이런 건식 사우나 같은 더움은 내 몸이 뜨거워지고 있는지 인지를 못하더라고요. 그걸 어떻게 더 느끼냐면은 핸드폰이 뜨거워지면 화면 밝기가 팍팍팍 내려가잖아요. 그리고 과열됐다고 그게 알람도 뜨고, 그래서 느껴. 와, 핸드폰이 밖에 나가면 진짜 십 초 만에 너무 뜨거워져서 이렇게 될 수 없을 만큼. 중동 더위는 한국 더위랑 비교할 게 안 되더라고요. 저 조식 먹으러 왔는데요. 이거 김치 아니에요? 누가 봐도 김치인데? 피클 섹션에 같이 들어있어요. 김치는 맞는데 김치에 고추장 양념이 들어있는 것 같은데? 뭐지 이거? 홍합 파티 나도 끼고 싶다.
간단하게 삼십 분 운동 해줬고요. 수영하러 갑니다. 운동하고 나니까 배고파서 사과 하나. How long does it take? How long?
ten minutes.
Not ten minutes, great.
Where you from, ma'am?
Hmm?
Where you from?
Where am I from? From Korea.
Korea. First time you come here?
Yeah, first time. Just laying over for a few days. Uh, where are you from? It doesn't sound like Arabic accent.
I'm from Pakistan, Kashmir.
Where again?
Kashmir.
Kashmir. Where is it?
North of Pakistan.
아, 파키스탄. 아, 오케이. 엄청 조용하네.
아부다비 사막 투어 같은 거 사진 보면 이런 데서 먹더라.
어, 맞아.
그러니까. 아, 위에서 찍는 거였나? 밑에서 찍는 거였나?
아, 상관없어.
약간 전신 전신샷을 찍을 때는
어. 이게 뭐야? 어, 잘 먹네?
음.
<laughs> 무슨 맛이야?
딱 느꼈어.
뭔데?
나, 나, 에, 나 아부다비 도착했다. 도착했다.
신기한 맛이네. 그냥 짠 콩인데? 이게 후무스 요거트. 아, 이거는 garlic 토마토 소스. 밥까지 이렇게 같이 준다. 음, 와, 진짜 맛있다. 와, 음, 진짜 맛있다.
맛있어?
숯불이다. 너무 귀여워. 안에 그 주전자가 있어. 칠십오 디르함면은 한 이만 팔천 원? 어, 눈매가 그러게? 왜 이러 저래? 왜 저래?
약간 백화점에 문화센터 그런 느낌.
어. 입장을 해볼까요? 복장 규정해야죠. 얼마죠? 이게 뭡니까 이게? 나한테? 나도 반팔 입을래. 한국어도 있어. 한국인 많이 오나봐. 저기 한국어 써있다. 세이드 자이드 그랜드 모스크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밤에 야경이 또 예쁘다는데.
이야,
재밌다. 이야.
집통입니다.
법칙통행이다.
Right.
Yeah, he knows very well about that kind of stuff.
아, 아.
어.
This may be using only on special days.
하루에 다섯 번 기도를 하는데 저는 저녁 일곱 시쯤에 와서 기도하는 걸 보게 됐어요. 근데 일반인도 들어갈 수 있더라고요. 너무 추천합니다. 그랜드 모스크 한번 꼭 와보세요. 나도 배불러. 음, 케이팝 여기도 있네. 귀엽.
그러니까 내가 서울만 쓰면 애들이 나보고 약간 맹구 같대. 그거 유행이야?
너 혼자 뭐하니? 안녕, 그랜드 모스크.